5, 4, 3, 2, 1.
오핀, 스턴.
35%. 와, 널널하네.
2조까지 먹어요. 그만 먹어요. 힐러들이 자연스럽게. 힐러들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힐러들이. 힐 좀만 더.
오케이. 와, 타이밍 진짜 딱 맞겠다.
베스트입니다. <clears throat>
고였어, 고였어.
멈추시고, 그만 생긴 게. 섀도우 준비. 이동. 보호막 준비. 자원 모아놔요. 보호막딜. 2번 생명기. 이동하고. 좀 위험해요. 피하는 거. 3번 생명기 준비요. 이동. 보호막딜. 힐러딜, 힐러딜, 힐러딜. 네. 빼시고. 아, 뒤로 쐈네?
로솔 나이스.
3번, 4번 생명기. 이번엔 딜 좀 여유 돼요. 빡딜 1%만 더 빼면 돼. 빼주고. 넘어갔어요? 힐해. 바로 힐해요. 하이브리드 지금 1조 바로 먹어줘요. 1조 바로 먹어줘요. 2조까지 먹을게요. 2조까지 먹을게요.
와, 이거 진짜 깔끔해.
2조까지 먹을게요.
좋아, 좋아.
Echo.
2조 그만 먹고 딜이요. 자, 불사조 살아나요. 확인. 불사조 살아납니다. 힐러 딜, healer heal, healer heal. 오케이, 나이스. 사술사하고 나와요. 매주 준비하시고. 상계 좀 할게요, 이제. 상계 좀 할게요. 스턴 한번 넣어줘요, 그리고. 스턴 한번 넣어줘요. 제 앞에 두 번째가 나오기 전에 잡을 수 있으면 잡아줘요. 두 번째가 나올 거고, 그 전에 잡을 수 있어요. 이거 가운데 거 채워요, 힐. 주입사 10초 전이고, 불사조 좀, 매주 좀. 이거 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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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고. 자, 블러드 준비. 매주하러 가요, 도여도님은. 자, 주입사 딜. 주입사 매주. Healer heal. Healer heal. 좋아요. 주입사 딜. 너무 빨라요, 애들. 됐고, 힐러 먹어요. 이거 불사조 유도 좀 해줘요. 한 마리 더 빠르다. 스턴 좀. 스턴. 이감. 이거 빨면 안 돼요, 절대. 못 빨게 스턴 연계해줘요. 힐러 먹어요. 먹고 힐. 힐러 먹고 힐. 넘어갑니다. 천천히 다, 이거 달 쪽으로 천천히 와요. 달 쪽으로 천천히 이동. 달 쪽으로 천천히 이동 빨리. 이거 바질 좀, 이거 내 세포. 이동해요. 나왔어요, 지금. 빨리 이동해요. 켈타스 딜, 켈타스 딜, 켈타스 딜, 켈타스 딜. 반시로 돌 겁니다. 반시로 돌 겁니다. 자, 불꽃 폭발 1번. 1번 생존 준비. 1번 생존기. 맞고, 이동하고. 자, 쇄도. 쇄도 피하고. 쇄도 피하고. <clears throat> 매직이 계속 써줘요. 매직이 계속 써줘요. 자, 3쿨기 준비. 3쿨기 준비. 자, 모아놓고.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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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좋아요. 잡을 수 있어요. 불꽃 한번 밀어줘요. 같이 맞고, 같이 맞고, 같이 맞고 이동. 쇄도, 쇄도 존나 위험해, 존나 위험해, 존나 위험해. 좋아요. 탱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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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일. 집중해. 잡을 수 있어. 집중해. 켈타스만 치는 거야. 켈타스만 치는 거야.
자, 화염망토 2번. 자, 물약 먹어라. 물약 먹어라. 물약 먹어라. 물약 먹어라. 힐러딜 준비. 힐러딜, 힐러딜. 힐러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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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딜. 생일. 하나 외생이 꼽아라, 그냥. 깼어요. 자, 피하고, 피하고, 쇄도 피하고, 쇄도 피하고, 쇄도 피하고. 잡았어요. 집중해. 생존기 나온 거 싹 땄어. 생존기 나온 거 싹 땄어. 싹 다 올려. 밀어봐, 태풍 한번. 태풍 한번 밀어봐. 자, 죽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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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게. 죽을게, 죽을게.
마무리.
마무리해. 5초, 5초 안에 1퍼. 할 수 있어, 우리. 좀만 더, 좀만 더.
나이스! 깔끔했다.